이 방향으로 그라인더를 가봤을 때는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면서 잘라야 돼. 그래야 도는 방향과 진행 방향이 똑같은 거예요. 보통 이거를 이렇게 도는데 이렇게 당기면서 잘라. 그러면 이 날이 도는 방향과 진행 방향이 상극이죠. 그래서 사실 이래서 킥백의 원인이 돼요. 킥백의 원인이 이거 말고도 있지. 뭐 이렇게 자르다가 목공날로 자른다든지 어떤 절단석으로 자를 때 이렇게 모재가 눌려서 딱 씹히는 경우가 있어. 그때는 자르다가 살짝 그라인더를 탁 들어줘야 돼. 두 개가 자르면 이렇게 물린단 말이야. 그래서 그때 끝에서 자를 때 이렇게 탁 살짝 들어주면은 그것만 커팅되고 물리지가 않아요. 안 잘리는데 그 어거지로 빡 계속 누르니까 빵 튕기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가 이제 말이 많은데 우리가 한 손으로 할 때 진행 방향을 이렇게 잡고 있을 때 나가면서 커팅하는 거랑 당기면서 커팅할 때랑 확연히 달라. 그러면 이게 회전 속도가 빠른데 이게 나가면서 자르면 공구리가 딱 라인이 나와요. 이거를 당기면서 자르잖아. 막 튕긴다니까. 뒤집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돌죠. 자, 화살표가 어디로 가요? 위로 이렇게 가겠죠. 그럼 얘가 이렇게 돈다고. 이거 자를 때는 당기면서 자르고 얘는 나가면서 잘라야 돼. 이게 정확한 그라인더의 사용 원리.